야, 근데 이 1000이라는 1000단위 숫자를 오랜만에 보지 않냐? 근데 말해줄게. 대리깡 받았는데 15,000개로 고조 3개 전능자 띄워주라 그랬는데 15,000개로 한 개도 전능자 못 띄워갖고 미안해갖고 제 거 갈았어요. 목표는 그냥 빨리 하나 띄우는 거. 뭐 더 길게 끌 것도 없고, 이건 어차피 전능자를 3번을 보냈기 때문에 뭐 이왕이면은 뭐 전능자 플러스 알파면 좋겠는데, 제가 어제 전능 퍼디지 띄우고 나서 약간 현타가 와가지고 이제 앞으로 투특성은 도전 안 하고요. 그냥 전능자만 뜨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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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지금 이틀 연속 띄운 거야 그럼? 잠깐만, 그러면은 전능 1이 0.1이고 치명 3이 6%야? 그러면 6%에서 또 0.1%를 뚫은 거야? 아, 이거 한국 최초야 이것도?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shard가 진짜 없었어요. 진짜 없어가지고 시청자들하고 BS 마린 클랜하고 좀 도와줬어. 매물이 없으니까. 내가 아까 막 사고 싶어도 못 사니까. 우리 길드원도 특성 shard를 1시간 동안 구해갖고 왔는데 416개 사왔어요. 이게 뭐 보니까 제 채팅창 보면은 뭐 지금 전 세계에 몇 개 없다 이러는데, 뭐 이 게임을 지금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할지 모르겠지만 되게 이 기록용으로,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내가 크리에이터로서 되게 욕심이 났던 그림이었는데 이걸 해낸다고? 야, 여기서 또 이렇게 보니까 다르다. 그쵸? 인벤토리에서. 와, 야, 이거 진짜 제가 전능 더블 특성을 도전한다고 지금 한 6일 됐거든요. 뭐 저도 노력을 했지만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으로 이걸 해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보니까 엄청 영롱하다. 항상 얘기하지만 유튜버는 재산이 쌓인다? 소모를 해야 돼요. 그 재산 자꾸 쌓아놔봤자 뭐하냐고. 오, 됐다. 자, 이렇게 S가 됐고, 여기서 전능자를 띄우면은 얘는 지금 한 500개도 안 쓴 거예요. 근데 얘는 뭐 랭크 할 거면은 레퀴엠도 좋은데 나는 그냥 무조건 전능자 써. 일단은 4개 설치하는 행위 자체가 귀찮아요, 사실은.
안녕하세요.
뭘 어떻게 해. 나 전능자 아니면 필요 없다니까? 됐습니다. 아, 저 레키벌레 저거. 얘는 이거 줘도 안 받을 것 같은데? 그냥 기분이에요. 내가 뭐라도 안 주면 안 돼서. 나 이거 기대치가 높아져서 어떡하냐? 아, 미쳤나봐. 아, 왜 이러는데 무섭게. 그동안 속썩인 거 진짜 청산한 날인가?
A few inches later.
자, 하루가 지났습니다. 아, 제가 어제 너무 흥분을 하고 어안이 벙벙해서 자, 이 카프카를 보면요, 19개가 존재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약간 버그가 있대요. 이제 거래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봤더니 이 전능 1에 치명상 붙은 게, 그러니까 정확히 몇 개가 풀렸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일단은 거래 수업에 도는 거는 한두 개 정도? 그래서 대충 짐작을 하는 게 뭐 10개도 안 되지 않나 뭐 그렇게 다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가끔 거래 서브에서 엄청 좋은 거 이렇게 올리는 사람들이 있었거든. 이거 자랑하는 거지 뭐. 자, 아무튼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그래서 특성을 다시 보면은 일단 전능자는 공격력 280% 증가, 쿨 타임 15% 감소, 사거리 10% 증가, 그리고 한 마리 설치인데 여기서 이제 크리티컬 확률이 30%가 붙은 거예요. 즉 전능자의 레퀴엠이 더블 특성으로 붙는 것보다 전능자의 정밀도가 붙은 게 더 좋거든요. 정밀도는 크리 확률 30%에 크리 데미지 30%가 증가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크리 데미지만 빠진 게 이 크리 확률 30% 증가, 치명타 3이다. 뭐 전능 정밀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전능 레퀴엠이고, 그 다음에 전능에 치명타 3, 뭐 이 정도 순서로 더블 특성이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요즘요 이 고조 시세가 미쳐 날뛰고 있어요. 아, 고조가 OP기도 하고 좋은 거 알겠는데 아니 갑자기 이렇게 미쳐 날뛰기 시작을 하는 거야. 자, RAP 차트에는 160만원이 찍혔지만 실제로는 전능자는요 300만원이 넘게 거래가 되고 있고, 이런 소닉도 180만원이에요. 데몬킹은요 아직 뽑을 수도 있고 많이 풀려가지고 가격이 좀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무리하게 고조를 살 필요 없이 성진우하고 뭐 데몬킹을 사서 게임 플레이를 해도 크게 이렇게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카프카 전능이 1000에서 1500만원 정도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전능자의 치명타 3, 제 카프카가 한 2500만원에서 3000만원 정도? 그 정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카프카 노업글이고요. 지금 때릴 때 보면은 치명타가 보이긴 하거든요. 뭐 30%라는 확률이 어쩔 때는 이렇게 많이 뜨고 어쩔 때는 별로 안 뜨는데 어쌔신 버프를 좀 켜줄게요. 아까보다 훨씬 많이 뜨죠. 계속 치명타가 뜹니다. 그래서 어쌔신하고 같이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치명타 팡팡 터지죠. 야, 이거는 솔직히 데미지로 따지면은 거의 뭐 최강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뭐 모든 신화도 뽑고 시크릿도 뽑고 뭐 전능자도 붙이고 전능자 더블 특성도 붙이고, 근데 못 해본 게 아직 딱 두 개예요. 자, 이제 랭커하고 뒤에 있는 이 위시에서 0.7%나 0.1% 뽑기. 여기에 손을 대면 안 되는데 사람이 자꾸 도전 정신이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그래서 제가 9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갑니다. 첫 번째! 미나! 두 번째! 제발 캡틴! 카프카! 세 번째요!
안녕하세요.
야, 그래. 어쌔신이 어디야? 제발요! 와, 나쁘지 않았다. 왜냐? 베테랑이 79.2%야. 이게 말이 되냐? 쭉 갑니다.
아, 갑니다. 야, 진짜 이거 하면 할수록 뭔가 <laughs> 힘들구나. 제발 나 전능자 더블 특성 단 사람이야, 이틀 연속. 기적은 없었다. 마지막 갑니다. 제발. 여러분들 위시는요 굳이 gem 막 때려 박으면서 하지 마세요. 아니, 그냥 가기는 아쉽고 이 핑크 데몬 위치 있죠. 이게 제가 스탯이 엄청 좋아요. 근데 미다스 터치에 사냥꾼 1, 2, 3 중에 아무거나만 더블 특성으로 붙으면은 참 더 좋을 것 같은데 요새 특성 shard 구하기 어려우니까 한 400개까지 한번 해볼게요. 야, 근데 엊그저께 이거 미다스 터치 넘겼다가 대참사날 뻔했는데. 왜냐면은 저는 이 핑크 데몬 위치가 지금 돈캐로는 좀 별로긴 하거든요. 근데 앞으로 이거를 활용할 수 있는 컨텐츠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지금 욕심을 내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거의 계속 <laughs> 안 된다고!